해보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좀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감자. 자, 안녕하십니까. 제주도에서 작약꽃 펜션을 운영하고 있는 펜션 사장, 작공방의 또 주인이자 작약꽃입니다. 요새 이런 단자를 잘 안 써요. 요 단자를 이 C핀 충전기로 바꿔줄 겁니다. 안 쓴 지 꽤 됐죠, 얘를. 우선 모든 기계의 기본은 해체, 합체, 테스트 이렇게 세 개로 나눕니다. 해체, 합체, 테스트. 물론 이 제품은 파는 거예요. 파는 거. 이거를 한 5만원 주고 샀었나? 얼마 주고 샀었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기판이 뒤에 들어가 있네요. 보이죠? 이렇게 들어가 보이는 거? 보면은 이것도 떼줍니다. 이 나사도 풀어줘요. 항상 말하지만 어떤 거를 분해를 하고 나면은 순서를 잘 기억해야 돼요. 순서를 기억을 못하면은 좆되거든요. LED가 들어오죠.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고 나서 충전선, 여기가 이제 중요한 건데 부시는 게 아니에요. 아니 5핀을 C핀으로 튜닝하는 거를 지금 알려주는 거지 나는. 여기서 잘 모르니까 전화를 한 통화 때려요. 오늘 일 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끼지? 아니 5핀을 C핀으로 튜닝하는 거를 지금 알려주는 거지 나는. 이렇게 뜯어줘요. 요 5핀을 떨어내줘요. 그 다음에 다시 위에다가 땜질을 해주고. 예예. 잠깐만요. 해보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좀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최대한 짧게. 아, 이게 중독이야. 이렇게 만들고 튜닝하고 하는 거. 이제 이거를, 이게 중요하지. 이걸 어떻게 할 건지. 이 C핀 선이 나올 수 있게끔 나의 손기술이 80%를, 선이 너무 짧은데 최대한 짧게. 아, 이런 씨! 하, 씨발. 아! 고무밴드 못 풀어, 씨부레. 이거 다 바늘질해 놓어져 있던 거란 말이야. 됐어. 씨발, 절대 안 뺍니다. 아유, 아이고.
돌아가셨습니다. <laughs> 밑에 단자가 돌아가셨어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뭐라고? 뭐라는 거야, 지금? 딱 보고 딱, 따닥, 뚝, 딱, 딱. 형 방구 끼는 소리 하고 있어, 왜. 형 그거 아니야. 형 화장실 가서 나는 소리 아니야, 그거는. 밥 못 먹겠네요. 일을 두 번씩 하는 게 아니라, 어? 컨텐츠로 만들다 보니까 길어지는 거야. 형이 방송을 알아? 어? 쉬운 일이 아니네. 이거 안 되면은 그냥 이 싸그리 다 뜯어가지고 하는 거야. 충전은 되는지 한번 해봐야지. 아! 시발, 그냥 쓸걸. 날린 한 시간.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. 그래도 매립해가지고 잘 넣었었는데 되긴 되는데 충전이 안 되는 거지 되긴 돼요. 뭐 이거는 살리면 돼요. 다른 기판 꽂아가지고 해도 되고. 아! 씨발, 스트레스 받아. 아! 나 핸드폰 다 됐어, 배터리. 충전시키고 다시 오겠습니다, 이따가.